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로 자료를 검색하다가 아, 재미있는 사진이 한 장 이렇게 떠서 그 내용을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만, 그 사진이란 방송인 중에 빙상의 여자라고 불리는 이상화 씨 아시죠? 한번 볼까요? 아시죠? 예. 이분의 남편 되는 강남에 대한 그 사진이었습니다. 강남 씨는 아버지는 일본인이고 어머니는 한국인인 그런 방송인이고 한국으로 귀화를 한 사람인데요. 그가 어떤 사진을 찍어 올렸느냐 한번 볼까요? 여러분, 뭐 하는 사진 같습니까? 무릎 꿇고 사죄하는 사진입니다. 누구한테요? 부인한테. 그럼 왜 강남 씨가 무릎을 꿇고 사죄하는 사진을 올렸는가 하니, 그 이유는 빙상 금메달리스트인 아내 이상화 씨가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올림픽 중계로 중국으로 출장을 간 사이에 평상시 아내가 하지 말라는 행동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행동들이 뭐냐면 몸에 좋지 않은 인스턴트 음식 사 먹기, 군것질하기, 친구들과 밤새 게임하기, 이런 것 등을 마음껏 부인이 없는 틈을 타서 마음껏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신은 부부싸움 중에 화가 나서 자리를 뜨려고 하다가도 부인 이상화 씨가 앉아! 그러면 꼼짝 못하고 앉는데요. 가도 못하고 앉고는 두 팔을 딱 고고 바른 자세로 앉아서 부인의 말씀을 일방적으로 경청하여 듣는다는 것입니다. 혼이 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따라서 하지 말라는 것을 했으니 오면 분명히 혼날 건 뻔한 일인데 미리 사진을 올려서 잘못했다고 빌어서 화를 면하겠다고 이 사진을 찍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진 <laughs> 내용을 가만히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남편들이 일방적으로 말을 하고, 그죠? 여자들은 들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심지어 어떤 우스개 말까지 있었냐면요, 한국 남편이 아내에게 최신형 핸드폰을 사주는 이유는 뭐냐? 그것은 자신이 소파에 누워서 티비를 보고 있는데 물을 마시고 싶어서 부인에게 물을 가져오라고 해야 되는데, 혹시 화장실에 있거나 아내가 화장실에 있거나 설거지를 하느라 자기 목소리를 못 들어볼까 봐 잘 터지는 최신 핸드폰을 사준다는 것입니다.
그런 말까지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 이런 사진이 올라오는 걸 보면서 요즘은 남자들이 일방적인 모습, 이제는 여자들이 일방적인 모습으로 바뀌었구나. 젊은 세대는 이렇구나. 참 세상이 빠르게 변해간다 하는 생각을 어, 그 사진을 보고 잠깐 해본 적이 있습니다만, 그러면 왜 이런 이야기를 설교 시간에 먼저 드리는가 하면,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처럼 남자든 여자든 한쪽이 상대방에게 일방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또 친구가 돼도 한쪽이 일방적으로 상대방에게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것이 있는 반면에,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고 다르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 본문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하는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하신 말씀인데요. 하셨다는 건데, 이것은 그냥 일방적으로 통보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견을 듣고 싶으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가장 듣고 싶어하는 대답을 기대하시더라는 것입니다만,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듣고 싶어했던 대답은 무엇이냐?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앞을 보시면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을 전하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견을 묻고 싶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 그랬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법도대로 다 행하겠습니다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십계명 주시는 십계명대로 다 행하겠습니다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 모세는 이 대답을 하나님께 전달했던 것이고, 이 대답을 듣고 난 후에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인 십계명을 전달하셨습니다만, 그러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하신 십계명에 대해서 다 행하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답을 듣고 나서야 십계명을 주신 것일까요? 왜 그 대답을 듣고 싶어 하신 것일까요?
바라기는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그 명령대로 다 행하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답을 듣고 싶어 하신 것일까? 그 이유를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명령인 십계명대로 다 행하겠다는 모습이 없으면 하나님과의 언약을 체결하여도 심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십계명대로 다 행하겠다고 결단하며 행하는 모습이 없으면 언약을 체결하고도 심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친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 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아멘. 무슨 말씀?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내 편에 있는 자가 있느냐? 뭐 레위 지파가 나옵니다. 너희는 칼을 들고 너희 동족, 너희 친구, 너희 이웃을 죽여라 그러십니다. 어제까지 내 친구였던 사람, 어제까지 내 동료였던 내 친척인 사람, 레위 지파는 칼을 들고 죽였는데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끔찍한 일 아닙니까? 그럼 왜 이런 일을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체결하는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명령을 하고 계신 것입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모세가 십계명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가고 난 다음에 이들이 모세가 내려주지 않는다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이게 하나님이라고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는 율법의 말씀에 대해 순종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더니 너희는 내 소유가 되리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삼천 명이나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임을 당하는 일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감리교를 시작한 요한 웨슬레 목사님, 우리 한번 볼까요? 잘 아시죠? 예. 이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일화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웨슬레 목사님이 한 번은 영국에 있는 목사님들 중에 복음주의자들이라고 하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고 나서는 크게 실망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니까 복음주의자들이라고 하는 그 목사님들 설교 내용에 율법에 대한 설교, 즉 다시 말해 십계명에 대한 설교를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저 믿음, 믿음, 축복, 축복 이런 이야기만 하는 모습을 보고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니, 저들은 복음주의자라고 하는데 사실은 교인들에게 날마다 사탕만 먹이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만약 제가 매일 여러분에게 사탕만 드시게 하고 코카콜라만 마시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빨 다 썩으실 겁니다. 당뇨병 걸리실 거예요. 근데 웨슬레 목사님이 보니까 많은 목회자들이 복음주의자라고 말을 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명령인 십계명에 대한 말씀은 설교하지도 않고 가르치지도 않고 그저 축복, 그저 믿음 이 이야기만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진노하셔서 질타하시며 십계명에 대한 말씀도 행함에 대한 말씀도 전하라고 말씀하셨다는 이야기가 웨슬레 목사님의 일대기에 나옵니다만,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이처럼 요한 웨슬레 목사님을 진노하게 하셨던 모습이 오늘날 한국교회도 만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적인 설교, 십계명에 대한 설교를 하고 행함을 강조하는 설교를 하면 교인들이 교회에 안 나온다고, 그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축복에 대한 설교, 또 세상살이가 힘드니 위로에 대한 설교, 격려에 대한 설교 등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는 원로가 되신 한 목사님은요, 교회 부흥에 대한 세미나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젊은 목사님들 앉혀놓고 뭐라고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설교 때 절대 남녀 간의 불륜에 대한 것이나 불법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질책하는 설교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설교하면 교회가 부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인들이 안 온다는 거예요. 절대 그런 말씀을 전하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들은 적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주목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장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오십구 절 말씀 앞을 보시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긍휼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모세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 십계명을 지키지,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나를 경외하지 않는 것이 될 것이고, 그 경외하지 않는 자에게 내가 꺼지지 않는 맹렬한 재앙을 내리시겠다는 것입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의 자녀들에게도 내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이야기입니까? 이런 이야기하면 어떤 분은 이야기합니다. 그건 구약시대 아닙니까? 아닙니다. 신약시대도 와서도 오늘날 우리가 사는 속한 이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 우리 주님의 말씀이죠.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하나, 전제가 아니고 하나라도 빠지고 가르치지 아니하면 너희는 비록 천국에 가더라도 지극히 작은 자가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허브럽게 천국 갔는데 지극히 작은 자 되어서 되겠습니까? 큰 상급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행하는 것을 둘째치고 가르치지 않으면, 하나라도 빼놓고 가르치지 않으면 작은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신에 이를 행하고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뿐 아닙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요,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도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몸이 믿음이 죽은 것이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러면 이 행함은 무엇에 대한 행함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 당인 십계명에 대한 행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에 대한 행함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신 그 십계명, 강조하신 십계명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 말씀에 대한 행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이 반쪽 믿음이 아니라 짝퉁 믿음이 아니라 진짜 믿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임판받고 인정받고 심판의 자리로 내몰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초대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만 역사 자료에 들어보면요, 우리나라의 초대교회 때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세우고 말씀을 전파하시면서 교회, 이 사회를, 교회를 개혁하시고 사회를 개혁하시는데요. 그 교회를 개혁할 때 맨 먼저 개혁한 게 뭔지 아십니까? 어려운 질문이죠. 어떤 분이 술, 담배 아니냐. 술, 담배도 있지만 그보다 제일 먼저 한 게 있습니다. 술, 담배는 왜냐면요, 어, 마시면은 외국 사람들은 뭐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마시는데 우리는 죽기 위해서 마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난리를 치니까 금지를 시킨 건데, 제일 먼저 금지시킨 게 뭐냐? 축첩제도. 축첩제는 첩을 두는 것, 열, 부인을 열어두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와보니까 돈 있는 사람, 양반은 아내를 여러 명 두더라는 그걸 자랑으로 생각하더라는 거예요. 첩을 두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두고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그 축첩 주지 말라 그러면 양반들이 안 오고 돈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안 오니까 하지 말아야 된다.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과감하게 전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했느냐면 이것은 십계명의 칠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는 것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러니 없애야 합니다. 라고 설교를 했고요. 심지어 세례를 줄 때도 첩이 있는 자가 오면요, 뭐라 했냐면 첩을 둔 상태에서는 세례를 줄 수 없습니다. 절대 이 모습으로는 기독교인이 될 수 없습니다. 첩을 보내십시오. 그래서 돈을 줘서 살 만큼 둘째를 줘서 첩을 내보내고 나서야 세례 주고 기독교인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문화가, 이 교회의 문화가 사회까지 나가서 한국 사회를 뒤집어 놓은 것입니다. 바꿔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믿음과 율법인 십계명은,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대로 행함은 절대 따로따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엉망으로 살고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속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말씀하시는데 그거 행하지 않으면서 교회에 나와서 한번 예배드리면 내가 뭐 하나님 앞에 부적 하나 받고 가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 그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계명을 듣고 들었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아멘 믿습니다 믿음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믿음이 될 것이고, 하나님 그런 우리들에게 함께 하시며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동행하시며 상급으로 함께 하시는, 인도하시며 축복하시는 역사가 우리의 간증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부터인가 한국 교인들은 십계명을 우습게 합니다. 신경 안 씁니다. 믿습니다. 아멘 하면 축복하실 줄 압니다. 아닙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명령인 율법인 십계명을 귀중하게 생각하며 오늘도 지키며 살려고 노력하시는 바른 믿음의 성도들 되셔서 그 모습 위에 하나님의 인정하심과 축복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간증이요 자랑이요 평생의 하나님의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는 또 하나, 왜 다 행하리라라는 말씀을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듣기를 원하시는가 하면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명령인 십계명대로 다 행하겠다는 모습이 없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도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뭐가 있을 수 없다고요? 회개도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다 행하겠다는 모습이 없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도 우리에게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팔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완전하지 않은 거 아십니다. 온전히 살지 못하는 거 아십니다. 그러나 회개할 때 기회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회개를 원하십니다. 거듭나기를 소망하시는 걸 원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이유는, 내용은 뭐냐니까요. 이 회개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없다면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요, 자신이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요, 회개할 제목도 떠오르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십계명대로 살아보려고 하지 않으면 회개할 제목도 안 떠오르는 거예요. 또 자신의 부족함도 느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작가 중에 이철우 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지은 세상을 움직이는 착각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 설문조사 기록을 했다고 하는데 그 조사, 설문조사가 뭐냐니까 자신을 도덕적인 사람으로 생각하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을 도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몇 프로 정도 생각하십니까? 나는 몇 프로 도덕적인 사람이다. 대답 안 하셔도 돼요. 혼자 생각해 보세요. 옆에 분은 몇 프로 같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 질문을 과연 정치인들에게 하면 얼마 프로랄까 궁금해서 한번 해봤다는 거예요. 이철우 씨가. 그랬더니 국회의원하고 그 당시 정치인들, 이 책을 쓸 당시 국회의원들하고 정치인들 해봤더니 몇 퍼센트가 자신을 도덕적인 사람이라고 대답했느냐? 몇 프로 같습니까? 이십 퍼센트? 일부 해봤더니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그러시더라고요. 몇 프로 같습니까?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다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재미난 것은요, 그 물어본 국회의원들하고 정치인들은 몇 프로 대답하냐? 구십팔 퍼센트가 자기가 도덕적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구십팔 퍼센트.
그러면 당신 외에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 말고는 육십육 퍼센트가 도덕적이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다 웃으시니까 아니라는 거 다 아시는 이야기죠. 왜 이런 착각을 하는 것입니까? 얼굴이 두꺼웠어요? 파렴치한이었어요? 그게 아닙니다. 그런 부분도 있겠죠. 하지만 더 중요한 일은요, 정말 본인이 몸으로 도덕적으로 살아보지 않으니까 않고 단지 생각만으로 자신을 판단하니까 이런 착각을 하는 거예요. 살아보지 않고 생각만 하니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또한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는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예수님 시대 바리새인들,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 시대에 바리새인만큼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바리새인 또 제사장, 서기관들, 이들보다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들은 매일 성경을 공부하고 읽고 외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외울 때마다 어떻게 하느냐? 한번 볼까요, 사진? 옆에 보면 구렛나루를 이렇게 길렀죠? 보면 이게 이렇게 조금 꼬불꼬불하죠? 이게 뭐라 그랬습니까? 왜 꼬불꼬불하다 그랬습니까? 자기 손으로 자기가 마른 거예요. 왜 맙니까? 어떨 때 맙니까? 성경을 다 한번 읽었을 때 이거 한번 마는 거예요. 구약을 한번. 또 구약을 한번 읽었을 때 마는 거예요. 그러면 저 정도 꼬부라졌을 때는 얼마나 많이 읽어야 되는 겁니까? 저게 꼬불꼬불해질 때는 얼마나 많이 읽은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곱슬이 아니에요. 자기가 소위 손으로 꼬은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성경을 공부를 많이 하고 그렇게 많이 읽어서 머리가 꼬불꼬불할 정도로 손으로 꼬할 정도로 읽었는데 주님이 이들에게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라 칭찬하셨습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는 거예요. 왜 이런 책망을 받습니까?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고 공부하는데. 그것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일에는 열심이 없고 말씀을 듣는 일과 아는 일에만 열심을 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듣고 배우고 아는 일에만 열심을 내다 보니 자신들의 부족함은 느끼지 못한 채 무슨 소리 하고 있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나는 저 세리와 같은 죄인이 아님을 감사합니다. 그딴 기도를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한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바울이 뭐라고 했나? 나는 날마다 죽노라. 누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자기가 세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에게 세례를 받았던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보다 큰 믿음의 사람이다. 나는 스승이다. 너희는 너희보다 나이가 흠이 없는 자다. 나를 보고 배워라. 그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하나? 나는 매일 죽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매일 회개한다는 이야기인데, 죽는다는 건 매일 회개한다는 이야기인데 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자기가 가르친 말씀, 하나님의 십계명의 율법의 말씀을 자기가 지켜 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안 되고 부족하니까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른 회개도요, 바른 순종이 있고 바른 행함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른 회개도 하나님의 십계명의 말씀을 지키려고 살려고 노력할 때 그때야 자기의 부족함을 깨닫고 자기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자기의 흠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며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듣고 아는 것으로 내가 믿음 좋다고 착각하니 무슨 회개가 있겠습니까? 맨날 남이나 욕하고 남이나 지적하고 남이 저 집사는 왜 저래, 저 권사는 왜 저래 그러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목사님 그래서 저는 그 책을 읽다가 이 말이 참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 글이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있어 믿음은 필수 과목인데, 필수 과목 아시죠? 꼭 들어야 되는 과목 말고, 행함은 선택 과목이라고 생각을 한다. 행함은 선택해도 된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까? 교회 나와서 행함은 선택 과목입니까? 내가 세상에 가서 하나님의 율법인 십계명을 아무 지키지 않으며 엉망으로 살면서 교회 나와서 예배만 드리면 믿음이 좋고 아멘 할렐루야 헌금 잘하면 믿음이 좋은 겁니까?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새기며 듣기를 원하신 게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주는 십계명을 어떻게 할 것이냐? 다 지켜 행하리다. 이 말씀을 듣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행할 때, 그대로 지킬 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아멘 할렐루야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병자를 고치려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시고 뭐라고 해요? 다시는 죄짓지 말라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인 십계명을 잘 지켜 행하려고 노력하는, 때때로 부족할 때 회개하며 거듭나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하나님 끝까지 가나안 땅으로 우리의 삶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며 책임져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하나님의 명령인 십계명을 잘 지켜 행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 바른 회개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것 같습니까? 대답은 잘 하십니다만 계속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집사님을 귀하게 생각하시며 끝까지 끝까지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날 교회가 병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뭐가 병든 겁니까? 듣고 싶은 이야기만 해요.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은 사라져버렸습니다. 십계명은 사라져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사라져버렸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 열심히만 하면 되는 걸 생각하면 아닙니다. 그게 반드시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앞으로 보시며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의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람이 불며 난리가 날 때도 그 반석 위에 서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며 요동치 않게 하실 것인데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법도를 지켜 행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믿습니다라고 아니라 그 믿습니다를 책임지기 위해서 지켜 행하는 자를 반석 위에 세운 자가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보면 칠 절로 팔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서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아멘. 바라기는 우리가 다 행하리다. 모세가 전한 이 고백, 이 이스라엘 백성의 고백, 그 결단, 저와 여러분의 결단이 되셔서 하나님의 명령인 십계명, 우리가 성도답게 지켜 행하시는 믿음의 성도를 되셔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이 반석 위에 세워진 아름다운 집 같은 하나님의 나라의 상급이 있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우리의 믿음의 길이 헛되지 않으며 중간에 좌절하지 않으며 중간에 내 믿음이 헛되라고 좌절하는 인생이 아니라 가나안 땅까지 인도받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